그만 좀 싸워.
모카형 유튜브.
야, 투수야, 나 이거 시간 올려주라. 나 오늘 이거 부족으로 갖고 있을래. 내가 플레이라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도록. 아니, 왠지 저걸 보면서 문득 든 생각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형이 커피랑 다 갈아 마셔버렸으니 안심하라고.
그 생각이 먼저 들어가지고. 안 돼! 성공하면 어떡해! 안 돼!
뭐래?
뭐라는 말이 심해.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어떡해, 그래. 오늘 떨어지지만 말자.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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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어, 그러네. 탑브랜드 뭔데? 이거 뭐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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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다려.
퍼스트 블러드.
<laughs> 그만 좋아. 야, 그거 이거 전투사관학교 총소리 안 아파 보이냐? 진짜 개딱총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 칼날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빼댔어. 럭스 아직까진 바뀐 거 없거든? 아직까진 바뀐 거 없어. 현재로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위로 빼야지. 모르겠다. 아래로 빼야지. 모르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씨, 맞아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와드인 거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다니까? <laughs> 알고 있었어. 피하려고 했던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CS가 너무 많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풍 가나 본데, 남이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이밍. 아하. 이게 다 원딜이라 그래, 내가 얘들아. 이 정도면 내 문제야. 내가 원딜이라 그래.
처치했습니다.
그만 좀 싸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어기제 맞지? 이라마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세븐
아따, 세트 잘한다. 공격적이게 잘한다. 나 공격적인 거 너무 좋아. 원래 럭스 원딜이라고 공격적으로 안 하는 애들 존나 많은데.
적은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도는 거 같지? 진짜 초등학생 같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이 좀 세. 좀 많이 센데? 방금 이 데미지 봤어? 나 지금 이 풀강인데 좀 많이 센데?
학살 중입니다.
아니, 반피가였어. 저거 나한테 맞은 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세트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어. 세트만 잘하면 돼, 세트만. 나 나머지는 다 할 수 있어. bottom은 70번은. 엥? 와, 이 데미지! <laughs> 와, 야, 이 데미지 진짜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대로 물렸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갑시다. 쉴드 데미지 안 들어와. 나 지금 잘 커가지고 브랜드 스킬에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나 매우 강력할지도? 아니, 상향까지 먹었는데 원딜 럭스 안 할 수가 없지. 세트가 진짜 잘해. 세트가 잘해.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데미지. 우와! <laughs> 내가 미쳐 진짜.
전장의 지배자.
잡았어. 우후. 원딜 럭스 카운터 우리 팀이요. 우리 팀 새끼들 말 존나 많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기 안 맞았네. 같이 노린 건데. 간다 라이키리.
생중입니다.
그럴 것 같다. 100원밖에 안 줘, 바이크. 이게 뭔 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뭔 일이야, 얜 또. 궁데미지? 맞아야 말이지. 눈이 있으면 안 맞아. 봐봐. 아, 819. 원래는 약간 길목을 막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까지 쓸 그게 아니라서 궁을 굳이 그렇게까지 안 써도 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겠는데, 아리. 못 죽였네. 그거야, 여기. 나이스.
더블
<laughs> 아, 뻔하지. CG.
승리.
아, 야소 진짜 개 싫다.
누나는 승리 미션 걸어놓으면 항상 이기는 거야.
야소 너무 싫다.
놓자마자 바로 5연승하고.
얘가 계속 우리 팀 탓을 엄청 했어. 근데 우리 팀이 아무도 뭐라 안 하고 담담하게 게임하고 있었는데 혼자 막 길길이 날뛰어가지고 우리 팀 어쩌고저쩌고 막부터 시작해갖고 전체수로 막 아, 이렇네 저렇네 막 무슨 애새끼 달래주는 것도 아니고.
어디가?
나 같은 경우도 롤하면서 진짜 막 쓰레기 같은 애들 아니면 자기 비하할 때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됐는데 막 가끔가다 이런 부분이 있잖아.
변해라.
이게 계속 반복되면은 사람이 심적으로 힘들어. 뭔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얻을 만한 원동력이 필요해.
누나 lol 할 때 롤하면 팀은 좋아지던데 나도 지금 돌려야 하나?
야, 네가 날 토템으로 쓰면 나는 임마! 나는!